옷이 얇기 때문에 굉장히 바삭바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이 부추전은요, 그냥 부추 자체만 해서 먹어도 부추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다른 거 이것저것 안 넣어도 괜찮아요. 주로 경상도 사람들이 보통 보면 전하고 먹을 때 보면은 이렇게 초장하고 많이 찍어서 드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추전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부추전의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부추전만 준비하였습니다. 부추전에 우리가 이것저것 뭐 많이 넣잖아요. 그런데 깔끔하게 그냥 부추만 가지고 부추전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부추 이백사십 그램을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매콤한 청양고추가 들어가면은 느끼한 맛을 잡아주기 때문에 또 맛있잖아요. 그래서 청양고추 두 개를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계란 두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밀가루 한 컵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맛난 부추전을 만들 건데요. 옷이 얇아요. 옷이 얇고 부추가 바삭바삭하니 맛있는 어, 그러한 부추전을 만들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 부추를 씻으려면은 부추를 좀 다듬어야 되는데 조금 어떨 때는 번거롭잖아요. 부추가 이렇게 하나 한 가닥 한 가닥 이렇게 다듬으려면은. 그런데 부추를 여기 끝을 잡고 이렇게 툴툴 털어주세요. 이렇게 툴툴 털어주시면 어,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조금 이물질들이 좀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떡잎 같은 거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물질들이 좀 많이 털어져요. 어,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다듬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끝을 가위로다가 이렇게 살짝 잘라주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좀 담궈 둬요. 그리고 또 이렇게 부추를 또 가지런히 해서 여기 이제 끄트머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좀 살짝 비벼줘요. 살짝 비벼줘요. 너무 또 세게 비벼주면은 좀 풋내가 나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조금 흙이라든지 이렇게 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물에 불려주면은 흙이 좀 이렇게 다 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비벼주세요. 부추 한 단을 사면은요, 지금 요게 삼분의 일 정도 되거든요. 그 부추 한 단을 큰 거 한 단을 사셔가지고 한 뭐 반 정도는 이렇게 전을 부치시고 반은 부추 겉절이, 부추 무침, 부추 김치를 해서 드시면은 참 좋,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잖아요. 또 식구가 많으면 또 뭐 부추전을 또 많이 부쳐서 드셔도 되고요. 자, 이제 부추를요, 이제 깨끗이 씻었잖아요. 손가락 그냥 길이보다 좀 약간, 약간 짧게, 짧게 해가지고, 또는 부추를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길게 하고 싶으면 한 이걸 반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반 정도 잘라서 이렇게 길게 해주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짧게 잘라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 자르면은 한 삼 등분 정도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청양고추를 좀 다져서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면은요, 어, 매워서 못 먹겠다 그러한 식감은 아니에요. 그런 맛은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매콤하게 이렇게 좀 씹히는 맛이 있어서, 어, 굉장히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 이건 아주 부추전이 바삭바삭한 부추전이 돼요. 이제 재료를 이렇게 넣었잖아요. 여기에 밀가루를 많이 넣으면은 옷이 두껍겠지요. 그런데 밀가루를 한 컵만 넣어줄 거예요. 여기에 부침가루나 아니면은 튀김가루나 넣으셔도 됩니다. 튀김가루를 넣으면은 더욱 바삭바삭 하겠지요. 근데 저는 여기에 그냥 밀가루를 넣어줍니다. 밀가루 한 컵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일반 전을 할 때에는 밀가루하고 물하고 동량을 넣어주시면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물 한 컵을 넣어줍니다. 액젓을 간을 해야 되잖아요. 어, 저는 밀가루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에, 그냥, 어, 소금 대신에 액젓을 넣어줍니다. 액젓을 넣어주면은 감칠맛이 나서 더욱 맛있거든요. 멸치 액젓이에요. 그래서 멸치 액젓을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이제 계란을 넣어줄 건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반죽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다 물을 넣고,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밀가루를 더 넣으면은 항상 밀가루하고 물을 동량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줄 거예요. 스텐 후라이팬은 항상 예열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예열이 잘 됐나 안 됐나 물방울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을 하면 참 좋아요. 네, 이제 물방울 테스트를 한 결과 또로로 굴러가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laughs> 이제 식용유로 코팅을 시켜줍니다. 전을 자그마하게 붙이려면은요, 어, 아주 이렇게 작게 이렇게 한 큰술 정도씩 작게 붙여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는 그냥 오늘, 어, 이렇게 그냥 한 네 개 정도 되게, 예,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 옷이 얇기 때문에 굉장히 바삭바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이 부추전은요, 그냥 부추 자체만 해서 먹어도 부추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다른 거 이것저것 안 넣어도 괜찮아요. 뭐 햄, 부추 해물전도 뭐 해서 뭐 드시기도 하고 하지만 그러면 이제 식감이 조금 바삭바삭한 맛이 없지요. 어, 그러나 또 요렇게 부추만 넣고 해도, 어, 굉장히 맛있고 정말 몸에도 좋거든요. 부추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눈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소화가 잘 되고요. 이게 부추가 여기에 반죽이 보면은 계란이 들어갔잖아요. 계란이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센 불에서 구우면은 좀 타요. 그래서 중불에다가, 중불에다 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불에서 하시면서 또 불이 좀 너무 약하다 싶으면 또 센 불로 하셨다가 불 조절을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레인지나 인덕션으로 사용하실 때도 어, 네, 중불이랑 또 가장 센 불로다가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가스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게 지금 한 이백사십 그램 정도 되는 부추를 하니까 이게 좀 이렇게 한 네, 네 개 정도 나옵니다. 바삭바삭한 부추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옷이 얇아요. 옷이 얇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바삭바삭하면서 맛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부추전을 만들었는데요. 부추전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또 우리가 보면은 양념간장, 초간장이랑 많이 찍어 먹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지난번에는 미역전 나갔을 때 미역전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유자청 소스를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한번 초장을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경상도 사람들이 보통 보면 전하고 먹을 때 보면은 이렇게 초장하고 많이 찍어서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초장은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봅니다. 고추장 한 큰술이에요. 고추장 한 큰술을 넣고요. 집에 흔히 매실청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매실청을 한 큰술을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집에 혹시라도 매실청이 없잖아요. 그러면 매실청이 없으면 식초 한 큰술하고 설탕 한 큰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맛있는 초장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통깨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장을 이렇게 만들어서 매실 액기스하고 이렇게 희석을 해서 초장을 만들어서 드시면은 소화도 잘 되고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초장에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삭하고 옷이 얇은 부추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장에 찍어 먹지 않아도 액젓을 한 큰술 넣었잖아요. 그래서 맛있어요. 근데 한번 초장에 한번 또 찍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따뜻할 때 먹는 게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바삭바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부추는 역시 맛있지요. 부추가 지금 제가 이거 하나를 다 먹었는데요. 한 두 개 더 먹어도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옷이 얇은 부추전을 만들었는데요. 부추전에는 특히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씨 그리고 여러 가지 철분, 여러 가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요즘 힘들지만 이렇게 제철에 나는 음식을 가지고 맛난 거를 해서 드셔서 건강들 잘 챙기시면은 좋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